Scaling, 이 단어를 들으시면 머릿속에 혹시 이러한 치석 제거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오늘 우리가 다룰 scaling은 이것과는 다른 scaling입니다. 물리에서 scaling은 크기나 규모를 늘리거나 축소하여 줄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린 시절 갖고 싶었지만 가지지 못했던 프라모델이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하나 사서 조립해보고 싶은데 갑자기 요즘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아내의 성난 얼굴이 떠올라 바로 포기하겠습니다. 이 3D 컴파스 이미지를 scaling 해보겠습니다. Scaling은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간단한 개념이죠. 이렇게 scaling에 대한 이야기로 영상을 시작한 이유는 이번 영상의 주제가 Mass scaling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동적해석 기법으로 정적 문제를 풀어버리는 Quasi-Static Analysis Using Explicit Dynamic 해석 기법을 소개했었는데요. IncreaseLoadRate 방법은 지난 영상에서 다루었고, 이번 영상에서는 mass를 scaling하여, 즉 늘려줘서 해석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오늘도 역시 늘 그렇듯 제가 이해하고 있는 방식으로 그리고 전달드리고 싶은 방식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시시하지만 흥미로운 질문으로 출발합니다. 우주에서 가장 빠른 것은 빛입니다. 빛의 속도를 지구인이 정한 거리와 시간 단위로 따져보면 초속 30만 킬로미터입니다. 여기 태양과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손에는 이번 시뮬레이션 에스프레소 영상 대본이 들려 있습니다. 태양에서 출발한 우주에서 가장 빠른 빛은 약 8분 19초 정도의 시간 후 제가 들고 있는 서류에 도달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은하계의 모든 강철을 모아서 이따만한 가위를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위 끝에 영상 대본 서류를 끼워 놓고 이렇게 가위를 오므리면 어떻게 될까요? 빛이 도달하기 전에 서류를 자를 수 있지 않을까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왠지 모르게 좀 헷갈리고 아리송합니다. 빛과 가위, 어떤 것이 더 빠를까요? 다 함께 5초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시시하지만 흥미로운 질문의 정답은 빛이 더 빠르다입니다. 왜냐하면 가위는 강체, rigid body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일 가위가 강체라면 빛이 도달하기 전에 먼저 서류를 자를 수 있겠지만 우주에 강체라는 것은 없죠. 따라서 빛이 더 빠릅니다. 가위는 가위 손잡이에 힘이 가해지면 그 힘이 물질을 통과하면서 전달되는데 그 전달 속도는 빛의 속도에 비해 현저히 느립니다. 앞서 설명한 특정 물질을 통해 힘이 전달되는 것을 구조해석자는 응력이 전파되는 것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응력파가 퍼져나가는 속도는 매질 내 음파가 퍼져나가는 것과 유사한 형태를 보이므로 통상적으로 wave speed 또는 sound speed라고도 합니다.
어찌됐건 어떠한 물체에 충격이 가해지면 물체에는 응력파가 발생하여 퍼지게 되는데, 응력파가 얼마나 빠르게 전달되는지는 그 물질이 가진 밀도와 강성에 따라 결정됩니다. 따라서 응력파가 퍼져나가는 최대 속도는 물질마다 대충 정해져 있습니다. 일반적인 금속의 경우 초당 약 5km 정도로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가위를 세게 눌러봤자 빛보다 한참 느린 속도로 가위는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물질에 충격을 주었을 때 응력이 퍼져나가는 속도는 구조물의 탄성계수 elastic modulus와 밀도 material density와 관련이 있습니다. 관련 공식을 보니 탄성계수가 크면, 즉 강성이 크면 빠르게 퍼져나가네요. 반면 밀도가 크면 응력파는 천천히 퍼져나갑니다. 여기 망치가 있고 H빔이 있습니다. 망치로 콩 하고 때려보겠습니다. 이때 H빔 내부에는 최대 5000m/s 정도의 속도로 응력파가 퍼져나갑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빔의 특정 위치에서의 응답을 시간에 따라 추적해보니 이렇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구조해석을 한다고 생각해봅니다. 그런데 이때 만일 우리가 구조물의 응답을 얻기 위해 이와 같이 큰 시간 간격을 고려한다면 우리는 전체적인 실제 응답을 제대로 추적할 수 없습니다. 좀 더 제대로 이 응답을 관찰하기 위해서는 매우 매우 조밀한 시간 간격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렇게 유의미한 결과를 주는 조밀한 시간 간격 델타 T를 Stable Time Increment라고 합니다. 이 시간 간격보다 델타 T가 커지면 해석 결과는 실제 현상을 잘 반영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사용자가 3DEXPERIENCE platform 구조 해석 기능 중 Explicit Dynamic Step을 활용한다면 이러한 매우 조밀한 시간 간격, 즉 Stable Time Increment는 자동적으로 구해지는데 기본적인 개념은 이렇습니다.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입니다. 여기서 시간은 델타 T, 알고 싶은 것입니다. 거리는 모델의 크기인데 구조 해석에서의 응답은 요소 단위로 살피기 때문에 element의 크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작은 요소의 크기를 고려해야만 응력파가 지날 때 발생하는 local 응답을 놓치지 않고 관찰할 수 있습니다. 속도는 금속이 전달할 수 있는 최대 wave speed이며 이와 같은 공식으로 계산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식을 다시 쓰면 이렇게 됩니다. 요소 크기는 오른쪽에 보이는 무수히 많은 유한 요소 중에 가장 작은 것을 선택합니다. 이제 CD와 델타 T의 자리를 바꿔줍니다. 3DEXPERIENCE platform과 Abaqus에서는 이와 같은 방식으로 Explicit Dynamic 해석에서 활용할 time step, 즉 Stable Time Increment 간격을 결정하며 이 과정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시간 간격은 웨이브가 특정 요소를 지날 때 그 웨이브로 인한 구조 응답을 놓치지 않기 위한 최대 시간 간격이며 안정적인 해를 얻기 위한 Stable Time Increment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제로 해석을 해보면 시간 간격 델타 T가 지나칠 정도로 조밀합니다. 그래서 해석 시간, simulation time이 너무 오래 걸리죠.
좀 더 빨리 결과를 얻기 위해 시간 간격을 늘리는 방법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때 활용하는 방법이 바로 Mass Scaling입니다. Mass scaling은 explicit dynamic 해석에서 물체의 질량을 인위적으로 증가시켜 해석에 소요되는 시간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관련식을 살펴보니 wave speed CD는 물체의 밀도가 높아지면, 즉 물체의 질량이 커지면 작아집니다. Wave speed가 작아지면 델타 T는 커지게 되죠. 따라서 mass를 증가시키면 simulation time이 줄어들게 됩니다. Implicit와 explicit의 time step과 관련된 보충 내용은 이전 에피소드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Mass scaling에 대해 좀 더 알아보면, 우선 Mass scaling은 explicit step에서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오로지 time step을 증가시키기 위한 목적만으로 사용됩니다. 따라서 mass scaling으로 인해 증가된 mass는 물리적인 의미가 없는 질량입니다. 한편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습니다. Local 응답을 놓치지 않고 관찰하기 위해 조밀한 시간 간격을 사용하는 것인데 mass scale을 통해 time step을 늘려버리면 local 응답을 관찰하지 못하는 것 아닌가? 라고 말입니다. 생각해보면 mass를 증가시켜서 재료 자체의 wave speed를 줄여버렸기 때문에 구조물의 응답 역시 다르게 나타날 것이므로 전체적인 이론적 맥락은 유지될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말씀드리겠지만 mass scaling은 사실 그림에서처럼 transient response를 보이는 truly dynamic 해석보다는 quasi-static 문제에 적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local 응답을 놓치는 문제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럼 이제 3DEXPERIENCE platform 구조해석 rho를 활용한 해석을 통해 mass scaling의 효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활용하였던 metal forming 해석 모델입니다. 이번에는 0.5초 동안 압축을 하는 explicit dynamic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mass scaling을 활용하지 않는 해석 시나리오를 생성하였습니다. 비교를 위해 mass scaling을 활용하는 시나리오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방금 생성한 시나리오를 그대로 복사해서 mass scaling만 추가하면 됩니다. Procedure에서 이처럼 mass scaling을 선택합니다. Scaling type을 디폴트로 두고 factor는 10으로 입력합니다. 한편 현재 플랫폼에서는 디폴트 타입 이외에 Throughout the step, Reset the Mass Matrix 타입도 지원합니다. 이렇게 간단히 추가하고 나면 해석 시나리오에 Solver Control이란 항목이 보이고 그 하부 항목에서 내가 정의한 mass scaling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교를 위해 mass scaling 값이 다른 시나리오를 조금 더 추가하였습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해석 시나리오를 복사한 후 mass scaling factor를 50 그리고 100으로 설정한 시나리오입니다. 이제 계산을 해야 하는데요. 각 해석 시나리오별로 8코어의 CPU를 할당하겠습니다. Mass scaling을 활용하면 mass가 증가하고 덕분에 stable time increment, 즉 델타 T가 커지기 때문에 해석 결과를 좀 더 빨리 얻을 수 있다고 했었죠. 정말 그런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해석에 소요된 simulation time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해석 조건 아래에서 Mass scaling을 활용하지 않은 경우와 활용한 경우를 비교해보니 Mass scaling을 적용한 경우 시뮬레이션 time이 크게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Mass scaling factor를 높일수록 그 효과는 더 커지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해석 케이스별로 총 increment 역시 동일한 경향을 보입니다. Mass scaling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약 840만 번의 increment가 필요했는데 Mass scaling을 쓰면 쓸수록 increment의 수는 감소합니다. 당연히 이러한 경향들은 모두 stable time increment의 증가로 인해 얻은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해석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 해석 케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compare 기능을 활용하여 4개의 결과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공으로 인한 deformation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애니메이션 형태로 살펴보니 결과들이 유사합니다. 이번에는 변위량, displacement를 살펴보겠습니다. 변위 결과 역시 비슷합니다. 해석 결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Mass scaling을 활용하면 할수록 stable time increment는 커지고 시뮬레이션 time과 총 increment 수는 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Explicit Dynamic Step을 활용한 해석에서 Mass scaling을 적절히 잘 활용만 한다면 해석에 소요되는 시간을 드라마틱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Mass scaling을 함부로 아무 곳에나 막 쓰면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Mass scaling에 의해 증가된 mass는 물리적으로 아무 의미가 없는 값이므로 자칫 엉뚱한 해석 결과를 줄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Mass scaling 사용상의 주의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Mass scaling은 보통 quasi-static 해석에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 경우 IncreaseLoadRate 방법과 마찬가지로 관성 효과로 인한 kinetic 에너지는 낮은 값을 유지해야 합니다. 관성의 효과를 있는 그대로 활용하는 truly dynamic 해석에서 Mass scaling을 사용하고자 할 경우에는 stable time increment를 작게 만드는 일부 크기가 작은 요소들에 대해서만 부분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체 모델에 대한 Mass scaling 사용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작은 일부 요소에만 적용할 경우 전체적인 해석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도 해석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Mass scaling은 얼만큼 써야 하는가? 라는 질문이겠죠. Mass scaling은 말로 명확히 설명하기 힘든 우리 어머님들의 양념 비율과 비슷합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대화를 잠시 들어볼까요? 어머님, 양념 비율은 어떻게 맞추나요? 라고 묻자 시어머니께서 그거 적당히 필요한 만큼 너무 맵지 않고 짜지 않고 달지 않으면서도 맛나게 라고 대답하십니다.
사실 시어머님의 양념 비법은 재료와 양, 그리고 기호에 따라 달라지므로 설명하기 힘든 것이죠. 마찬가지로 mass scaling 역시 kinetic 에너지가 크지 않고 물리적으로 문제없는 결과가 나올 만큼 주어진 문제에 따라 사용자가 경험적으로 정해서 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mass scaling과 관련된 추가 키워드들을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필요하실 경우 좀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번 영상과 지난 영상 두 편을 통해 다이나믹 해석 기법으로 비선형 정적 해석을 풀어버리는 준정적 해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IncreaseLoadRate 방법은 하중을 빠르게 가하여 해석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이었고, 이번 영상에서 알아본 Mass scaling은 인위적으로 질량을 늘려서 해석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바둑에서 이기기만 한다면 꼼수는 묘수가 되는 것이고, 구조 해석에서 해석 결과만 적절하다면 이러한 기법들은 구조 해석에서의 묘수가 되는 것입니다.